어제 제가 한글 학교 공사를 하는 걸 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수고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일은 누구를 위해서 하는 걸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일주일 내내 애쓰고 수고하는데 그 일하는 건 누구를 위해서 합니까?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제 받은 직분, 목사로, 장로로, 권사로, 집사로 또 여러 직분이 있는데 누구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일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한 번쯤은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일하는가에 대한 것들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건강을 지킨다면 누구를 위해서 내 건강을 지켜낼 것인가? 그죠? 내 마음에 두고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누구 때문에 내가 일도 하고 건강도 지키고 수고하고 애쓰고 노력합니까? 자, 오늘 본문은 내가 누구를 위해서 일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 이 바아사와 엘라에 대한 것들을 보면서 역설적으로 그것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왕조실록 5번째 시간으로 유다의 세 번째 왕과 네 번째 왕 바아사와 엘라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것처럼 이 바아사는 반역 사건을 통해서 왕이 되어진 사람입니다. 열왕기상 15장 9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는가 하니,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제20년에 아사가 유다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년을 치리하니라. 열왕기상 16장 29절에 보면 유다 왕 아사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니라. 자, 지금 여기에서 똑같이 등장하는 인물이 누굽니까? 아사. 아사가 왕이 됐을 때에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이 왕위에 있었을 뿐만 아니라 아사가 왕이 되었을 때 아합이 왕이 되었어요. 이 아합은 몇 번째 왕인지 아십니까? 7번째 왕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성경 구절을 보면서 어떤 것을 느낍니까? 유다에서는 한 명의 왕이 있을 동안 이 북이스라엘에서는 몇 번의 왕이 바뀝니까? 7번의 왕이 바뀝니다. 뭔가 이렇게 오는 게 있죠.
일곱 번의 왕만 바뀌는 것이 아니라, 물론 이제 여로보암 20년, 여로보암하고는 아사가 2년만 같이 있었지만, 그리고 아합하고는 3년만 같이 이렇게 오버랩 되지만, 이 아사왕의 왕 한 사람 통치 기간 동안 7명의 북이스라엘의 왕이 있었고, 그 동안 3번의 모반 사건이 있습니다. 이게 3번이 나라가 그냥 휙휙휙 뒤집어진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왕조가 섰던 모습. 일대 여로보암과 나답, 이 첫 번째 왕조죠. 두 번째는 바아사와 엘라, 두 번째 시므리. 이 시므리는 7일 통치합니다. 7일 동안 왕을 죽이고 7일 동안 왕으로 있다가 그냥 죽어버려요. 그 다음에 오므리와 아합의 왕조. 한 왕이 계속적으로 있을 때 나라가 안정되어지고 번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역사를 통해서 보면 이 반역 사건들을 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이제 고려에서 조선으로 바뀔 때에 이성계가 위화도에서 회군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고려를 무너뜨리고 조선을 세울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실은 피비린내 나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 반역 사건, 왕조가 바뀔 때마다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런데 한 40년 정도 동안 나라가 세 번이 바뀌었다 그러면 어떤 사건이 세 번 있었다는 겁니까? 온 나라가 뒤집혀지고 사람들이 죽어나고 피비린내 나는 일들이 세 번 있었다. 그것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라고. 그러나 남유다는 어떻습니까? 그 기간 동안 한 명의 왕이 통치하는 본질적으로 두 나라의 차이가 있는 것을 우리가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서 모든 왕들은 하나님이 세우신다라고 했는데 이 바아사 왕을 하나님이 세우셨을까요? 왕을 죽이고 반역했던 이 장군을 하나님이 세우셨을까? 어땠을 것 같아요? 문제는 단순하죠. 1번 하나님이 세우셨다. 2번 아니다. 뭐 같습니까? 그런데 오늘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티끌에서 들어 내 백성 이스라엘 위에 주권자가 되게 하였도다. 이 내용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러면 바아사를 세우셨나? 그러면 그 반역의 책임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누구한테 있어요? 하나님께 있죠. 우리가 가끔 그러잖아요. 지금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아서 죽게 했는데 이게 성경의 예언대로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책임이 누구한테 있습니까? 가룟 유다에게 있습니까? 하나님에게 있습니까? 네?
이게 성경에서 혼돈이 생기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잘 읽어보면요, 바아사가 사실은 하나님의 뜻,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자기가 원해서 왕을 죽이고 자기가 원해서 왕이 되어진 것들을 봅니다. 또 이 왕을 죽일 때도 어떻게 합니까? 아주 중요한 시기에 깃부돈을 점령하기 위해서 다 포위하고 있는 전쟁 가운데서 왕을 죽이는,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들을 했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시게 하셨는가? 그거는 아니죠. 그거는 아니에요, 분명히. 자기 욕심대로 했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의 집에 심판하시겠다는 심판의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바아사가 그 일을 했는데 바아사는 자기 욕심대로 자기 뜻대로 했지만 하나님께서 그것을 그냥 허용하시는 장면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만약에 바아사가 여로보암의 집을 심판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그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았을까? 그거는 아니죠. 하나님의 역사는 누구를 통해서인가 이루어지는데 그 가운데서 굳이 자기가 악역을 감당하면서 나타났던 모습, 바아사나 가룟 유다나 그런 사람들은 자기 결정으로 자기 생각으로 그 일들을 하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에 선하게 하나님의 뜻에 쓰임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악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정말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라고 하지만 그것이 잘못 쓰임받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아사의 한 일이 무엇일까? 바아사의 그 기사를 보면요, 남북 사이에 전쟁을 했던 이야기가 전부입니다. 아사와 이스라엘의 왕 바아사 사이에 일생 동안 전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왕이 어디를 칩니까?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라마를 건축하여. 이게 어떤 내용인고 하니, 지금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이렇게 이 38선이 그어져 있어요. 그런데 자꾸 이 북쪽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남쪽으로 자꾸 내려가는 거예요. 왜 내려갈까? 지금 바아사가 왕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누구를 죽입니까? 여로보암의 집을 다 죽이는 거예요. 여로보암이 어느 지파입니까? 에브라임 지파거든요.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이 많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므낫세 사람들도 많이 내려왔어요. 이 므낫세는 에브라임하고 어떤 관계입니까? 에브라임의 형이잖아요. 그 다음에 시므온 지파가 내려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요셉의 아들로서 라헬의 소생이에요. 근데 잇사갈 지파, 잇사갈은 누구의 소생인고 하니 레아의 소생입니다. 뭔가 미묘한 그런 관계가 있죠. 그렇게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내려가니까 이 통치를 하려고 그러는데 자꾸 나라를 떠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니까 그 남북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 요충지인 라마라는 지역을 바아사가 군대를 데리고 들어가서 점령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성을 쌓고 난 다음에 북에서 남쪽으로 내려가지 못하도록 딱 길목을 막은 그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때가 언제쯤인고 하니 아사가 왕이 된 지 한 10년, 바아사가 왕이 된 지 한 7년 정도 되어지는 그러한 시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바아사가 굉장히 머리가 빠른 사람이에요. 자신의 이익에 밝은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바아사의 생애를 보면 하나님을 섬겼다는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열왕기상 15장 34절에 보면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되 어떤 길을 행했다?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이것 보면서 조금 이상한 것을 느낄 수 있는 게 무엇인고 하니, 지금 바아사가 왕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여로보암의 사람들, 그 집의 사람들을 다 죽이는데, 근데 여로보암의 정책은 따라가요. 보통 뭐 대통령이 바뀌든지 뭐 정권이 바뀌면요, 그 전에 했던 정책과는 다른 정책을 씁니다. 그런데 이 바아사는 왕조가 바뀌고 여로보암을 그렇게 그렇게 죽였음에도 불구하고 여로보암이 가져왔던 그 정책은 어떻게 합니까? 지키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북이스라엘의 비극입니다. 그것이 비극이에요. 수많은 왕들이 모반을 통해서 수많은 왕들이 일어나지만 초지일관 여로보암이 가져왔던 그 정책은 모든 왕들이 다 지키고 있어요. 그게 어떤 정책입니까? 하나님을 버린 정책이죠. 하나님을 뭐로 바꾼 정책입니까? 금송아지로 바꾼 정책이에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레위지파의 제사장을 폐하여 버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모든 절기를 폐하여 버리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정책이 왕조가 바뀌어지지만 끊임없이 그 정책을 이어가고 있는 그 모습. 이것이 하나님 편에서 봤으면 악한 부분이고, 인간 편으로 보면요, 이 여로보암의 정책이 너무나 탁월한 거예요. 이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에 비해서는 정통성이 떨어지잖아요. 거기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무엇인가 브랜드를 만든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 무엇인가를 섬길 수 있는 것을 만든 거예요. 이것으로 사람들을 모은 겁니다. 그래서 영원히 이 둘 사이에 분리를 해야만 자기가 나라를 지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그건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맞는 생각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여로보암에게 나라를 주셨으면 하나님이 책임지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생각을 하나님의 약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생각, 내가 갖고 있는 생각을 포기하지 못하는 것이 여로보암과 그 이후의 왕들의 모습이고 사실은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북이스라엘의 모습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바아사가 왕이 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셨지만 이 바아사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 번도 헌신한 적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딱 한 번 쓰임받고 끝난 사람입니다. 여로보암의 집을 심판한 사람, 그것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얼떨결에 그렇게 하고 끝나버린. 그래서 이 바아사는 일회용, 일회용. 한 번 하나님께 쓰임받고 버림받은 사람. 우리 일회용이 많잖아요. 이거는 일회용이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laughs> 써요. 근데 우리 일회용 컵은 어떻습니까? 그거 먹고 집에 가서 거의 보관합니까? 먹고 바로 버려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도 한 번 쓰임받고 버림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계속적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말씀을 떠나서 행동하는 사람, 일회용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기쁨과 자신의 기쁨 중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 자신의 기쁨을 따라가는 사람, 일회용일 가능성이. 그게 바아사였거든요. 이런 사람은 신앙의 경력이나 직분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신앙이 없는 사람. 우리가 오늘 이 바아사의 사건을 통해서, 엘라의 사건을 통해서 그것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바아사를 향해서 선지자 예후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6장 2절로 4절에 보면 네가 나를 노엽게 하였은즉 내가 너 바아사와 네 집을 쓸어버려 네 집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이 되게 하리니 바아사에게 속한 자가 성읍에서 죽은 즉 개가 먹고 그에게 속한 자가 들에서 죽은 즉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하셨다. 이 무서운 이야기죠. 이 바아사가 여로보암을 심판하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고도 자신도 똑같이 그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위기는 무엇이 위기입니까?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돌이키지 않고 그냥 그대로 나가는 것이 위기예요. 우리가 말씀을 듣잖아요. 그 말씀을 듣는데 그 말씀을 듣고 그냥 잊어버리는 것이 그 인생의 위기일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바아사가 이제 죽고 난 다음에 그 아들 엘라를 왕으로 세우는데 이 엘라도 햇수로 2년 만에 죽게 됩니다. 누구에 의해서? 시므리에 의해서. 근데 이 엘라가 죽는 상황을 보면요, 참 안 좋아요. 이 엘라의 반역 사건을 보면 그 전에 나답의 반역 사건은 어디서 일어납니까? 뭔가 국가를 위해서 이 기쁘던 성을 점령하고 거기서 뭔가 싸움터에서 모반해서 죽었다면, 이 엘라는 장군들을 기쁘돈에 보내놓고, 기쁘돈 성에 보내놓고 자기는 그냥 왕궁에 있으면서 먹고 마시고 취하다가 죽어버립니다. 이 보세요. 이 북이스라엘이 어떻게 쇠퇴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6장 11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는고 하니, 시므리가 왕이 되어 그 위에 오를 때에 바아사의 온 집을 죽이되 남자는 그 족속이든지, 어떤 족속입니까? 잇사갈 족속. 그 친구든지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바아사의 온 집을 멸하였는데, 이런 사람들이 심판을 받으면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넘어지면서 자기만 넘어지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 피해를 줍니까? 같은 족속들, 친구들. 참 이게 문제죠. 이게 문제예요. 바아사와 엘라는 하나님께 쓰임받은 사람입니까? 뭐 한 번 쓰임을 받았지만 그것마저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쓰임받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은 일평생 하나님 앞에 쓰임받은 적이 없는, 왜? 내 멋대로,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했기 때문이죠. 하나님의 일을 한 것처럼 보였지만 그것도 자기의 이익에 연관되어져서 쓰임받았다. 이 사람은 오로지 자신만, 오로지 자신, 나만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중국 역사에 보면 4대 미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역사 전체 흐름 가운데서 정말 아름다웠던 사람 네 사람을 뽑는다면 그 중에 한 사람이 주나라의 포사라는 사람입니다. 이 포사라는 여인이 절세미인이었는데, 그래서 사진은 별로 예뻐 보이지 않지만 예뻤는데 하나 흠이 웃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유왕, 주나라 유왕이 이 포사를 좀 웃게 만들려고 아무리 방법을 써도 웃지 않습니다. 근데 하루는 어떤 궁녀가 비단옷을 입고 가다가 매화나무 가지에 이 비단옷이 걸려서 찢어졌습니다. 그 비단옷이 찢어지는 소리를 듣고 이 포사가 살짝 미소를 머금은 거예요. 그 이야기를 듣고 유왕이 와가지고, 야, 이 포사는 너 어떻게 이렇게 미소를 지었냐? 자기가 비단 찢는 소리를 듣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비단 100필씩을 찢는 거예요. 찢으면서 그러니까 그 주나라는 뭐 비단 찢는 소리가 왕궁에서 나옵니다. 자, 그렇게 하면 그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laughs> 차츰차츰 쇠퇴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는 이제 신하가 잘못해서 봉화를 실수로 띄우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봉화가 올라오니까 봉화가 어떻습니까? 적이 쳐들어왔다는 표시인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계속 하면서 그것을 본 제후들이 이 지금 왕궁에 이 왕이 위험하구나 그러면서 이 제후들이 막 몰려온 거예요. 몰려오면서 그냥 급작스럽게 오니까 그냥 사람들이 막 말이 들어오고 군대들이 들어오고 그러면서 했는데, 아, 실수였어. 그러니까 그 말을 듣고 이 군인들이 너무나 허탈해하고 어떤 군인들은 화를 내고 그 가운데서 우왕좌왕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포사가 막 웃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웃는 모습을 보면서 그 웃는 모습이 정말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하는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 웃는 모습을 보니까 그 꽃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유왕이 보기에는 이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웃음소리를 들으면서 그 웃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정말 구름에 떠 있는 것 같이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근데 또 그 모습을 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봉화를 피워야죠. 그러니까 이 왕이 또 봉화를 피우라고 이야기합니다. 한 달에 한 번씩 피우라는 거예요, 봉화를. 이 기가 막힌 명령을 내는 거예요. 그 봉화가 올라오니까 또 이 제후들이 또 몰려옵니다. 어떻게 됩니까? 아, 뭐 포사 한번 웃는 모습 보려고 그랬어. 계속 봉화를 올리니까 제후들이 어떻게 합니까? 해가 거듭되면 거듭될수록 제후들이 오는 숫자가 줄어들기 시작해요. 어느 순간부터는 봉화를 올려도 제후들이 오지 않았어요. 그러다가 이 포사 때문에 쫓겨난 왕후가 있습니다. 그 신나라에서 온 왕후인데 신나라의 신후덕이라는 그 사람이 그 왕으로 보내놨는데 쫓겨나니까 세자까지 책봉되었는데 다 폐하고 포사를 왕으로 세우고 그 포사의 아들을 세자로 세우니까 그게 이제 복수할 기회를 갖다가 찾다가 그 오랑캐에 있는 견웅족을 이렇게 부추겨가지고 주나라를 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주나라를 치면서 막 그 적군들이 몰려오니까 이 왕이 뭘 합니까? 봉화를 피우라 하니까 봉화를 피우는데 사람들이 옵니까? 한 사람도 오지 않아요. 그래서 그 나라가 점령당하고 신후덕이 유왕의 목을 쳐버립니다. 그리고 견웅족의 추장이 이 포사를 데려갑니다. 데려가는데 포사가 거기서 이제 자결을 하면서 그 모든 것들이 끝나버려요. 그래서 주나라가 무너지면서 춘추전국 시대가 열리게 됩니다. 자, 누구를 위해서 봉화를 올려야 됩니까?
이게 똑같은 이야기예요. 누구를 위해서 봉화를 내 즐거움을 위해서 봉화를 올려서는 안 되죠. 나라를 위해서, 백성들을 위해서 올려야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유왕은 포사를 웃게 만들려고 봉화를 올리고 있습니다. 결국은 그것이 자기의 즐거움을 위해서 올렸던 이 봉화를 잘못 사용함으로 인해서 유왕과 포사는 그 적군에 의해서 죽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게 심판이에요. 이게 그냥 역사 가운데서 아, 왜 저렇게 했어? 이렇게 어리석어? 그렇지 않습니다. 바아사도 똑같습니다. 어떤 일들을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겁니까? 그 중심에 자기가 있는 거예요. 자기가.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하고 수고하고 그 모든 것에 나만 있다면, 나의 즐거움만 있다면요, 그거 하나님께서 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끝까지 가면요, 그것 자체가 심판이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바아사와 엘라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로보암의 심판을 보면서 <coughs> 죄송합니다. 심판을 보면서 바아사는 왜 자신만을 위해서 살았을까? 그 이유가 첫 번째는 눈앞의 이익이 너무 달콤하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게 너무 즐거운 거예요. 두 번째는 설마 또 그런 일이 있으려고, 이렇게 사는 거 또 설마 또 여로보암처럼 저렇게 되려고. 세 번째는 조금 더 있다, 조금 더 있다 즐기다가 지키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예수 믿는 것도 죽기 한 일주일 전에 예수 믿고 천국 가자. 일주일 전 어떻게 합니까? 사실은 그건 나중에 미루는 사람은요, 그것을 어떻게 보면 끝일지 몰라요. 그것이 지금 이 주왕의 역사에서 주나라의 역사에서 보여주고, 이것이 바아사의 역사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누구를 위해서 일합니까? 누구를 위하여? 누구를 위하여 시간을 쓰고 나의 물질을 사용합니까? 내가 누군가를 위해 사용했던 것이 유용하고 그것이 나를 지켜줄까요? 마태복음 6장 19절로 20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아라. 거기에는 좀과 동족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어디에 쌓아두라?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에는 좀이나 동족이 해하지 못하며 도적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적질하지도 못함이라. 여러분들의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십시오. 여러분들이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어디에 초점을 맞추라는 겁니까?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키십니다.
북이스라엘 왕들이요, 왜 하나님을 금송아지로 대체합니까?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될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세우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는 이 금송아지를 통해서 백성들을 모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 나라가 계속적으로 비극 가운데 들어가는 것을 어떤 경우에도 누가 우리를 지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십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